첫 번째는 장충동 평양면옥입니다. 여름에는 냉면이 좋긴 하죠. 평양냉면이랑 만두도 맛있고요. 제육은 먹어보면 상당히 부들부들하고 맛있어서 추천입니다. 두 번째는 와글와글 족발이에요. 돼지를 당일에 삶아서 당일만 사용하는 곳이라 장점이 있습니다. 지방도 적당히 부들거리고 고기도 촉촉해서 수분감이 좋아요. 그리고 송정식당입니다. 연탄으로 구운 돼지 불백집인데요. 시설은 허름하지만 순두부랑 계란 후라이가 기본이고 고기가 양도 많고 잘 구워져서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는 거를 먹고요. 저처럼 우주 좋아하시면 날도 더운데 가까운 DDP에서 하는 톰 삭스전을 시원하게 보시는 것도 추천입니다. 우주 탐사 관련을 일상 재료로 풀어낸 전시예요. 현대카드에서 칠 년 만에 하는 culture 프로젝트라 준비를 많이 했다고 하네요. 외계 생명체 같은 걸 만들어 뒀는데 자세히 보면 새우랑 멸치입니다. 거장들이라고 써있는 작품들에는 영화 감독님들 이름으로 박찬욱 감독님이 있었어요. 핸드폰 금을 모아서 만든 요다도 있고 우주복들입니다. 이거는 사이즈가 상당히 큰 착륙선. 톰 삭스전이 소재가 재밌어서 데이트하기에도 좋고 놀러가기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올해 구월 칠일까지만 하는 거라 여름 전시로 추천입니다.